랩해줘요? <laughs> 어, work your body. 다가와서 줄게 시간이 Let's dance. 아껴둔 너의 신발이 더러워지더라도 움직여 빨리.
Let's dance.
전 랩 못해요. 우리끼리 그거 있어요. 멤버들끼리 패러디, 랩 패러디. 그 약간 티엠아이인데
우리끼리 막 마이크 체크 할 때나 콘서트 마이크 체크 할 때나 우리끼리 막 개인적으로 놀 때.
그 다니엘 랩 중에
One, two, three and four 네 옆에 딴 놈들이 거슬려 좀.
one, two, three and four 네 옆에 딴 놈들이 거슬려 좀 이게 있잖아요. 근데 그거, 그거를 이제 패러디해서 <laughs> one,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 and nine <laughs> 이렇게 있고, 어, 막 우진이, 우진이 그 막 우진이 랩 중에
하나 둘 셋 점점 선명해져가.
하나 둘 셋 점점 선명해져가 이거 하는데 그 하나, 하나 둘 셋이 처음에 약간 그 저희 그, 그 국민체조 할 때 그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이거 같아가지고
국민체조 시.
막 처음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이렇게도 했었고, 재미없나요? 아무튼 그렇게도 했었고 또 있어요. 막 하나 둘 셋 점점 선명해져가 둘 둘 셋 점점 선명해져가 셋 둘 셋 점점 선명해져가
하나, 둘, 셋, 넷.
점점 선명해져가.
둘, 둘, 셋, 넷.
점점 선명해져가. One, two, three and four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D R W F E R E N T A B C D E F G
Z I F F E R E N T.
A B C D E F G.
<laughs> 이렇게 장난을 치곤 한답니다, 우리끼리.